안녕하세요. UCI 곽영호입니다. 오늘은 게임 객체를 이동하면서 그 게임 객체와 게임 객체가 충돌이 일어나면 그 충돌 일어난 게임 객체를 게임 화면에서 비활성화하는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게임 객체 그라운드하고 큐브 객체를 하나 생성을 해놨습니다. 지금 이름을 plane 객체를 생성을 해서 inspector 창에서 이름을 그라운드로 변경을 했고, 큐브 객체는 박스 1으로, 그리고 크기는 스케일 2로 X, Y, Z 동일한 크기로 이 값을 줬고요. 그리고 Y 값은 포지션의 Y 값은 2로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폴더에 Materials 폴더를 만들어 놨고요. Materials 폴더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material을 몇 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그라운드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라운드에 material의 inspector 창에서 컬러를 약간 그라운드 색으로 변경을 시켜서 이 그라운드 material을 씬 내 그라운드 객체로 드래그 해주면 material이 적용이 되어집니다. 다음은 지금 그라운드 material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제를 하고요. 얘는 박스라고 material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의 색깔은 조금 파란 청색 계열로 변경을 좀 할게요. 청색 계열로. 약간 밝은 청색 계열로 주고 이 material을 박스 1 객체로 드래그해서 적용시킵니다. 지금 hierarchy에 있는 박스 1 객체를 3개를 복사를 할게요. 그리고 이름을 박스 2, 박스 3, 그리고 박스 4.
박스 2의 Y 값은 5로 줄 거고요. 아, 6 정도 주겠습니다. 6. 박스 3의 객체의 위치는 10을 줄게요. 그리고 박스 4는 14 정도 값을 줬습니다. 지금 게임 화면과 씬 화면의 전체가 박스가 보여지지 않는 상태일 경우에는 씬에서 마우스 중간 버튼 휠을 zoom in zoom out을 하든지 그리고 씬을 Alt키 눌러서 회전을 해주든지 또는 메인 카메라를 선택을 해서 메인 카메라를 뒤로 그리고 Y축으로 옮겨서 게임 화면을 전체 박스가 다 보이게끔 카메라 위치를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자, 대략 지금 Y 값은 7 정도 줬고요. 그리고 Z 값은 마이너스 21 정도 또는 20 정도 주게 되면 전체 박스가 다 보여지네요. 그리고 hierarchy에 가서 제가 9를 아래로 떨어뜨릴 겁니다. 아래로 떨어뜨릴 건데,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3D object에 sphere를 하나 생성을 했고요. 자, 이 생성된 sphere의 객체 이름을 볼이라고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볼은 지금 박스 4 게임 위치보다 Y 값을 조금 더 높이 준 위치에 볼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박스 4를 선택을 하고 Inspector Transform의 Context Command 메뉴를 클릭을, 자, 오픈을 하고요. 그리고 카피의 포지션, 그리고 볼 객체를 선택을 하고 볼의 Inspector의 Context Command 메뉴를 열고 paste의 포지션 하게 되면 볼과 박스 4 객체의 위치는 동일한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박스 4보다 볼 위치를 2m 정도 더 높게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Y 값을 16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씬 화면을 Alt 키를 눌러서 X축이나 Y축에서 보면 측면 창에서 보고 약간 Alt 키 이용하고 마우스 첫 번째 버튼으로 회전을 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9 이 볼 객체를 떨어뜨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씬에 있는 이 화면을 메인 카메라의 위치 일치시켜주기 위해서는 메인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Ctrl Shift F키를 눌러주면 씬 화면과 게임 화면이 일치가 되어집니다. Material 하나를 더 선택을 해서 복제를 할게요. 그리고 얘 이름을 볼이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의 색깔은 적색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material을 볼 객체로 드래그해서 볼 게임 객체의 material을 적용을 시켜줍니다. 지금 이 볼 객체를 떨어뜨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rigid body라는 강체 component를 볼 객체에 추가시켜서 중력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볼 객체 선택하고 Add Component 버튼 눌러주고 검색 필드에 RIG라고 키워드를 입력을 하면 rigid body가 찾아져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Use Gravity라는 property가 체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게임을 실행을 하면 지금 볼은 첫 번째 박스에 그대로 멈춰서 있네요. 일단 중력은 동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박스를 통과를 하려면 지금 박스 객체의 collider가, 박스 collider가 있고요. 이 collider의 속성 중에 isTrigger라는 거를 체크를 해주면 얘는 물리 계산 없이 통과를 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박스 1, 박스 2, 박스 3, 박스 4 객체를 hierarchy에서 전부 다 선택을 한 다음에 box collider component에 is trigger를 체크를 해주고 다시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면 볼 객체는 박스를 통과하고 바닥에 멈춰 서게 됩니다. 자, is trigger는 충돌체를 통과한다. 그 대신 is trigger에 의해서 충돌체를, 즉 collider가 있는 객체가 통과되지만 스크립트 상에서 충돌 체크된 객체를 찾아내서 뭔가 어떤 동작을 할 경우에는 스크립트 method 중에 OnTriggerEnter 또는 on trigger exit, on trigger stay라는 이런 method를 사용을 해주면 충돌 객체를 감지를 해서 동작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즉, 볼 객체가 박스 객체를 통과하면서 통과하게 될 때 박스 객체들을 비활성화시켜주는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그라운드 객체는 통과하지 않지만 박스 객체를 통과할 경우에 이 통과되는 객체가 내가 통과해야 되는 박스 객체인지 아닌지를 식별을 해줘야지 돼요. 이럴 경우에 우리가 사용되어지는 게 태그라는 이 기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태그 오른쪽에 있는 목록을 클릭을 해서 맨 아래쪽에 있는 Add Tag라는 버튼을 눌러주고 Tag and Layers 창이 나타나면 거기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태그를 하나 더 만들어 주면 되는데 태그 이름을 박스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그리고 박스 전체를 전부 다 선택을 하고 태그를 조금 전에 만든 박스 태그로 변경시켜 줍니다.
준비는 이제 다 됐어요. 자, 볼을 지금 gravity에 의해서 낙하를 시키고 낙하하면서 박스라는 태그를 갖고 있는 객체를 찾아내면 그 박스 객체를 게임 화면에서 비활성화시키는 코드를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 객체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Add Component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New Script 메뉴를 클릭을 하고 이름을 달라고 할 때 Trigger Sample이라고 이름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금 기다리면 볼 게임 객체에 스크립트가 생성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spector 창에 스크립트라는 요 변수에 reference 된 스크립트를 마우스 생성된 스크립트의 스크립트 변수에 참조된 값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게 되면 asset 창에서 스크립트 asset에 하이라이트가 돼요. 하이라이트가 되면서 우리는 이 스크립트가 어떤 경로에서 저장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조금 전에 만들어진 스크립트를 스크립트 폴더에다가 넣어서 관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면 스크립트 폴더 안에 이와 같이 스크립트가 하이라이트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해서 IDE를 엽니다. 지금 IDE가 열려진 상태에서 method를 하나 구현을 할 거예요. 지금 뭐 움직이는 거는 중력에 의해서 움직이게 한 거기 때문에 start method나 update method는 지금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method는 trigger, is trigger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trigger에 의한 객체와 객체를 감지해주는 이벤트 method OnTriggerEnter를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업데이트 method 맨 끝 코드 끝에 가서 커서를 위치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메뉴에 메시지, 유니티 메시지 구현 메뉴를 클릭을 해주고 검색 방법 선택에서 on tr를 입력을 하게 되면 내가 onTr이라는 알파벳을 갖고 있는 method들 목록이 찾아져요. 거기서 우리가 쓸 게 OnTriggerEnter를 쓸 겁니다. 그래서 OnTriggerEnter를 선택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통과되는, 즉 통과하면서 박스 collider와 collider가 충돌이 돼서 감지되는 객체가, 즉 볼 객체가 낙하하면서 부딪혀지는 객체가 박스 태그라는 거를 갖고 있는지만 식별해 주면 돼요. 이럴 경우에 우리는 조건식을 사용을 해줘야지 됩니다. 그래서 if 문장 안에 if라는 조건문을 써야지 되고요. 그리고 조건식은 지금 여기에 보면 OnTriggerEnter의 매개수에 보면 collider 데이터를 other라는 것으로 받게 돼요. 그러면 other가 박스, 즉 볼이 아닌 다른 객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other에 지금 찾아진 other는 collider에 의해서 찾아진 component를 찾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component를 갖고 있는 게임 객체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other 그리고 C샵의 dot syntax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other 점 game object 안에 태그라는 속성, 그래서 tag 얘가 같으냐, 뭐하고 아까 우리가 박스라는 태그를 썼습니다. 그래서 박스라는 태그하고 같으면 실행을 해주는 코드를 만들어 주면 되는데, 여기에서 코드는 게임 객체를 비활성화 해줄 거예요. 그래서 비활성화 해줄 때 우리가 other 그대로 사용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other.gameObject 그리고 활성화, 비활성화, 즉 활성화를 설정하겠다. 그럴 때 우리가 사용되어지는 게 set active예요. 그래서 set 목록에서 set active라는 method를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true, false, 즉 bool value가 오는 거예요. True면 활성화가 되는 거고요. False일 경우에는 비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게임 객체, 박스 태그를 갖고 있는 게임 객체는 비활성화 시킬 거예요. 그래서 false라고 값을, bool 값을 주면 됩니다. 코드는 이걸로 끝납니다. 그래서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하고 다시 에디터로 되돌아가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박스 객체들이 충돌이 감지가 되면서 비활성화된다. 즉 게임 화면에서 안 보이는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 버튼을 누를게요. 자, 당연히 박스 태그를 갖고 있는 객체들이 어떻게 됐어요? 비활성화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게임 객체 하나를 더 넣어 볼게요. 그래서 큐브를 하나 더 생성을 해갖고요. 이 큐브를 통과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큐브 객체를 통과하려면 박스 collider의 isTrigger 속성이 체크되어 있어야지 되겠지요. 그래서 다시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면 결과로 보면 통과는 하지만 조금 전에 만든 큐브라는 게임 객체는 게임 화면에서 계속 보여진다. 왜? 이 큐브 게임 객체에는 태그가 박스라는 태그를 설정하지 않고요. Untagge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통과를 하고 박스는 계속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다.
지금 우리가 gravity라는, 즉 rigid body component의 use gravity에 의해서 그냥 공중에서 낙하하면서 collider의 객체를 갖고 있는 객체를 감지를 하고 그 collider 객체와 충돌이 감지가 되면 set active false로 해서 게임 화면에서 비활성화되는 결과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우리가 조금 전에 사용했던 이벤트 method가 OnTriggerEnter였어요. 그래서 collider에서 isTrigger라는 옵션을 속성을 체크를 해서 스크립트 상에서 collider가 있는 객체를 감지해 줄 때 OnTriggerEnter라는 것을 쓴다. 근데 enter는 collider의 진입 부분에서 호출되어지는 거고요. onTriggerStay는 collider 영역에 있는 동안에 호출되어지는 거고 onTriggerExit는 빠져나간 다음에 호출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코드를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크립트를 다시 엽니다. 자, 여기 onTriggerEnter를 onTriggerExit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비활성화가 되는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Ctrl S 눌러서 save 하고요. 다시 유니티 에디터로 되돌아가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플레이를 해보면 박스 객체가 비활성화되는 시점이 어디인지를 잘 살펴보면 차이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기. 통과한 후에 박스 객체가 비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게임 객체 이렇게 어떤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게임을 만들 때, 컨텐츠를 만들 때 움직이는 객체가 충돌을 감지를 해서 그 충돌된 감지된 객체를 없애거나 또는 다른 동작을 취할 때 이런 onTriggerEnter, onTriggerStay, onTriggerExit라는 method를 사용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반드시 조건은 움직이는 객체와 충돌 객체 모두 collider라는 거가 있어야지 된다. 요거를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